네, 여러분 오늘은 천생연분 가겠습니다. 열정 박세령입니다. 박수. 인연이라는 강물 위에다 부부라는 배 띄워놓고 당신이라는 이름으로 같은 배를 탄 사람, 행복도 가득 꿈도 가득 사랑까지 가득 싣고서 두 마음 하나로 꽁꽁 묶어서 세월을 쳐갑니다. 박수. 빠밤빠밤빰빰 빠밤빠밤빰빰 라라라라. 인생이라는 강물 위에다 천생연분 배 띄워놓고 당신도 여보 나도 여보 같은 배를 탄 사람, 행복도 시작 꿈도 시작 이별 없는 사랑도 시작, 두 몸을 하나로 꽁꽁 묶어서 세월을 쳐갑니다. 두 마음 하나로 꽁꽁 묶어서 세월을 쳐갑니다. 박수.
인연이라는 강물 위에다 부부라는 배 띄워놓고. 여기서 이 노래는 맨 첫 소절만 잘하면 그 다음은 쉬워요. 봐봐, 손을 보세요. 2년, 2, 하나, 둘, 셋, 넷. 4분의 4박자에서 2년이라는, 2년이라는 네 번 봐. 2년이라는 강물 위에다. 2년이라는을 그게 너무 어려워요. 그 부분이 제일 어렵습니다. 쉬울 것 같은데 제일 어렵습니다. 저도 어려웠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석을 해가지고 쉽게 가르쳐 줄 건가 연구를 해왔어요. 보세요. 2년이라는, 2년이라는, 2년이라는. 오케이. 예, 그렇게 갑니다. 거기만 2년이라는 강물 위에다. 자, 그러면은 보세요. 갈게요. 2년이라는 거기만 어떻게 하는가 방법을 알면 이 노래는 그 다음은 할 수 있어요. 예. 하나, 둘, 셋. 빠밤 빠밤 빰빰 빠밤 빠밤 빰빰 아라라라 따라라리 둘, 셋, 넷. 인연이라는 강물 위에다. 괜찮죠? 인연이라는 강물 위에다. 숨쉬고. 부부라는 배 띄워놓고 부부라는 도약을 했죠? 예. 부부라는 배 띄워놓고 좀 간절하게 보여. 인연이라는 강물 위에다. 부부라는 배 띄워놓고 처음부터 그냥 애간장을 녹여버려. 당신이라는 당신이 이를 감으세요. 당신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으로 이름으로. 아시겠죠? 어떻게 하는지. 름도 감고 의도 감고 이름으로 이름으로 쉬고. 같은 배를 탄 사람. 여기서 반드시 숨을 쉬어야 돼. 당신이 당신이라는 이름으로 둘 쉬고 같은 배를 탄 사람. 다시 한번 같은 배를 탄 사람. 행복도 가득 꿈도 가득. 따라합니다. 시작. 행복도 가득 꿈도 가득. 갈게요. 사랑까지 가득 싣고서. 한번 따라할게요. 시작. 사랑까지 가득 싣고서. 그 다음 여기서 두 마음 하나로. 여기를 강하게 해야 돼. 강하게. 발음도 정확하게 하고 두 마음 하나로 꽁꽁 묶어서. 마음을 둘이 꽁꽁 묶으니까 좀 세게 해야 돼. 아셨죠? 예. 두 마음 하나로 꽁꽁 묶어서 둘 세월을 을을 도약합니다. 도약. 세월을 어를 감아요. 세월을 쳐 갑니다. 예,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. 첫 소절만 하면 그 다음엔 문제가 없어요. 2년 빠밤 빠밤 빰빰 빠밤 빠바바바. 인연이라는 강물 위에다 부부라는 배 띄워놓고 당신이라는 이름으로 같은 배를 탄 사람. 셋, 넷. 행복도 가득 꿈도 가득 사랑까지 가득 싣고서 두 마음 하나로 꽁꽁 묶어서 세월을 쳐갑니다. 이죠 박수. 빰빰빰빰빰 라라라라라라라라. 애창곡 하나 생겼네. 빠바바밤 빠밤 빠바바바 라라라라 라라라라. 2절. 인생이라는 강물 위에다 천생연분 배 띄워놓고 당신도 여보 나도 여보 같은 배를 탄 사람, 행복도 시작 꿈도 시작 이별 없는 사랑도 시작. 두 마음을 하나로 꽁꽁 묶어서 세월을 쳐갑니다. 두 마음 하나로 꽁꽁 묶어서 세월을 쳐갑니다. 박수!